여러분들은 매뉴얼 포커스로 촬영되고 있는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저는 어디에 있을까요? 네, 이렇게 화면 밖에 있었습니다. 잠깐, 매뉴얼 포커스라고 하던데 지금 이거 오토 포커스 아닌가요? 저는 분명히 매뉴얼 포커스로 맞춰뒀습니다. 하지만 지금 영상에서는 오토 포커스로 잡고 있는 걸로 보이겠죠? 네, 취미로 카메라를 즐기는 CAMLIFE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DJI 포커스 프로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사용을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그 후기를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오늘 저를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는 루믹스 GH6라는 카메라고요. 이게 오토포커스가 되긴 하지만 오토포커스 성능이 좋지 않은 걸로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제가 이 DJI 포커스 프로를 구매를 해가지고 연결을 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굳이 이렇게까지, 근데 한 가지 말씀드려야 될 게 있는데, 이 DJI 포커스 프로 자체가 이 파나소닉 루믹스의 오토포커스 성능을 향상시켜주기 위해서 나온 이 장비는 아니라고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수동 렌즈들을 여기 있는 라이다 센서를 통해서 오토포커스로 사용할 수 있게 전환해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요새 기술도 많이 발달했는데 아직까지 매뉴얼 포커스 쓰는 사람이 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웬만한 시내용 렌즈들은 대부분 매뉴얼 포커스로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이제 상업적인 환경에서 매뉴얼 포커스를 통해서 또는 포커스 풀러가 수동으로 초점을 맞춰가면서 영상을 촬영하는 팀들에게 도와주기 위해서 나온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파나소닉 같은 경우는 이 포커스 모터라고 해가지고 매뉴얼 포커스를 물리적으로 돌려주는 장치 없이도 바디 자체의 정보를 싸가지고 라이다 센서를 통해서 오토 포커스를 잡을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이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 DJI 라이다 포커스의 AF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한 가지 알고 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 라이다 센서에 있는 화면에 검출되는 것들 기준으로 이 초점을 잡고 있는 겁니다. 이 렌즈에서 나를 비추고 있는 거는 초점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구도만 확인할 뿐이다. 요게 이 DJI 포커스 프로를 사용을 하면서 주의해야 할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를 촬영하고 있는 렌즈는 이 마이크로 포서드의 끝판왕 렌즈라고 불리는 1025mm f1.7 렌즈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25mm, 즉 풀 프레임 환산 50mm 초점 거리에서 f1.7의 조리개 수치를 놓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짧은 결론을 말씀드리기 전에 테스트는 한번 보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제 얼굴 인식, 이 카메라에서 얼굴 인식이 아니라 라이다 포커스에서 얼굴 인식이 자동으로 켜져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먼저 화면 앞으로 갔다가 뒤로 한번 빠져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카메라랑 한 5m 정도 거리가 되는 것 같고요. 저도 요렇게 테스트를 따로 해본 적은 없습니다. 다시 카메라랑 가까이 한번 걸어가 볼게요. 여기까지 왔다가 다시 한번 더 뒤로 멀어졌다가, 네, 한 지금 거리가 카메라랑 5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앞으로 가게 되면은 네, 이렇게 오게 되는데, 이게 참고로 이 라이다 센서의 최소 초점 거리가 좀 짧은 편은 아닙니다. 지금 한 40cm까지 들어오니까 초점을 못 잡고 있죠. 이렇게 초점을 잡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시고, 자, 조금만 더 빨리 다가가 볼게요. 잡아라 매뉴얼 포커스야. 잡아라 오토 포커스야. 자, 50mm 네, 초점 거리와 이 화각에서 나오는 초점의 속도 여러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를 해 주시고요. 네, 일단 제가 화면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빠릿하게 잡고 있습니다. 네, 이게 뭐 거의 칼핀이라고 해야 되나요? 지금 이 제가 화면으로 봤을 때는 이 피킹 마크가 뜨는 거 요걸로만 지금 확인할 수밖에 없는데, 어쨌든 뭔가 딱 칼같이 잡히고 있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은 들고, 그렇다면 빠졌다가 들어왔을 때 오토포커스 잡는 성능 어떨까요? 자, 지금은 아마 무한대로 초점을 잡다가 제가 들어오면은 이렇게 잡고 빠지고 들어왔다가, 네, 빠지고 들어왔다가 빠지고 들어왔다가 빠지고 다시 들어왔다가 빠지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이 매뉴얼 포커스에서 라이다 센서를 통해서 오토포커스를 잡고 있는 화면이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제가 한번 해봤고 한번 사라져 볼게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 라이다 센서 카메라에서 사라져야지 얘가 초점이 바뀌는 겁니다. 즉 요 정도 화면에서 안 보이시죠, 여러분들? 근데 이 라이다 카메라에서는 제 얼굴을 잡고 있어요. 네, 요 화면과 여기 있는 라이다 센서의 화면이 딱 그 초점 거리의 화각이 변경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DJI 포커스 프로에 있는 화면을 보고 웅크려야 됩니다. 웅크려 볼게요. 이게 생각보다 많이 웅크려야 돼가지고 쉽지가 않네요. 네, 요렇게까지 <laughs> 짧게 테스트를 한번 맞춰봤고, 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DJI 라이다 포커스 프로 쓸만한 걸로 보이시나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카메라에 달려있는 LCD 화면에서 나오는 화면과 실제 DJI 라이다 포커스 프로에 달려있는 화면이 다르기 때문에 구도를 잡을 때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됩니다. 초점은 DJI 포커스 프로에서 잡고 있고 구도는 카메라에 달려있는 LCD를 통해서 체크를 해야 됩니다. 즉 한쪽에선 초점을 어디에 잡고 있는지, 한쪽에선 어디에서 어떻게 구도를 잡고 있는지 요 두 개를 동시에 보면서 촬영을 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화면에서 AF를 잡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으로 놔두면 지금처럼 얼굴을 인식하면서 초점을 잡는 것. 두 번째는 스팟 모드로 지정해 가지고 자기가 이 터치하는 곳을 초점을 잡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카메라에 있는 LCD 화면을 터치하는 게 아니라 DJI 라이다 포커스 LCD 화면을 터치해서 초점을 잡는 방식입니다. 요게 딱 그 영역을 딱딱딱딱 지정해서 촬영하는 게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화면이 너무 작다 보니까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딱딱 선택하는 게 조금 힘들 수 있다. 그 다음번에는 망원 렌즈를 사용했을 때 초점을 잡는 방법은 또 다르게 있습니다. 오토포커스를 잡는 첫 번째 방법 중에서 얼굴 인식이 있다고 했었잖아요. 피사체와 너무 멀어지면은 당연히 DJI 포커스 프로에 있는 LCD 화면에서의 피사체도 굉장히 멀어지겠죠. 그러면 이게 사람의 얼굴 안면을 인식하는 게 아니라 몸통을 인식을 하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주변에 있는 사물과 조금 초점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부분이 발생할 수가 있다. 그때는 이 포커스 프로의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은 이게 확대가 되는데요. 이때는 포커스 프로 내에서 확대된 화면 내에서 얼굴을 인식하는 거기 때문에 이 피사체가 더 망원으로 가더라도 검출이 더 확대된 화면에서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하게 들어갈 수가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한 이 초점 거리가 한 8m, 9m까지 지금 제가 온 것 같은데, 한 요 정도까지 와서 촬영을 할 때 이렇게 화면을 확대를 해서 촬영을 하는 게 좋습니다. 스펙상으로 봤을 때는 20m까지 이게 라이다 포커스로 잡을 수 있다고 하는데, 사실 라이다 포커스를 통해서 20m 이상의 결과물을 찍어야 되는 상황이 있을까 싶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찾아보니까 이 렌즈의 위치와 그리고 이 라이다 포커스에 있는 카메라의 위치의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여기서 오는 차이도 있습니다. 이게 그 초광각으로 갈수록 이 뭐라고 해야 될까, 이 피사체가 더 이제 아래에 내려가 있고, 네, 전체 화면도 위로 보이고, 한 50mm? 한 35에서 50mm로 갔을 경우에는 거의 화면과 일치하게 이렇게 조금 볼 수 있고, 망원으로 더 가면 갈수록 뭔가 이게 높낮이가 안 맞아서 얼굴은 위로 가고 이렇게 몸 쪽이 나오는 뭐 그런 느낌이 조금 있긴 한데요. 그래가지고 다른 분들은 DJI 라이다 포커스를 아예 렌즈 바로 아래 딱 위치를 해가지고 네, 거의 화면을 똑같이 맞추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네, 아직 거기까지는 저도 준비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기동성인데요. 이 카메라와 DJI 라이다 포커스를 연결해서 빠르게 카메라를 켜고 촬영하는 게 조금 어렵습니다. 카메라를 켜고 나서 이 DJI 라이다 포커스 프로의 전원을 올리고 나 촬영해야겠다, 카메라 꺼내 촬영해야지, 뭐 요런 건 아니다 <laughs> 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뭔가 좀 제어된 환경에서 여유롭게 카메라를 켜고 카메라를 끄고 뭐 요렇게 좀 사용을 해야 되는 환경에서 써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 DJI 오즈모 포켓 3도 그렇고 이 눈 인식 기능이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라이다 센서 또는 여기 있는 이 화면에서 DJI 포커스 프로 화면에서 눈을 인식을 할 수 있다고 한다면 조금 더 정교하게 뭐 촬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요 정도의 환경에서는 이제 눈의 초점을 안 잡아도 상관없긴 하지만 뭔가 망원 렌즈로 이 눈에 집중되어 있는 이 연출을 하기 위해서는 네, 이 초점을 잡는 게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얼굴 전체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눈에 초점이 안 맞을 수도 있다. 뭐 그런 상황이 생긴다고 한다면 네, 아예 그냥 매뉴얼 포커스를 전환해서 초점을 잡고 촬영을 해야 될 것 같다. 뭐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이 인물 촬영에 대한 부분, 얼굴 인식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 이게 사물을 촬영을 할 때 라이다 센서의 카메라 위치와 렌즈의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DJI 포커스 프로의 카메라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터치를 하거나 아니면 아예 매뉴얼 포커스로 전환을 해가지고 바로 초점을 잡아서 촬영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다. 뭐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laughs> 결론적으로는 이 DJI 라이다 포커스는 이렇게 취미로 하시는 분들, 뭐 브이로그 하시는 분들에게는 맞는 장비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정말 전문적으로 촬영을 하면서 이 매뉴얼 포커스 렌즈를 오토 포커스로 전환시켜서 촬영을 해야 되는 이런 분들에게 유용한 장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저는 이걸 왜 샀을까요? 그냥 GH7을 샀으면은 모든 게 해결되는 게 아니었을까요?
Oh, I got lost on the way to you in an orange sky by the ocean blue.